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금화피에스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네이버 금융을 보면서 마무리. 삼 개월 차트, 일 년 차트, 십 년 차트를 봤을 때 금화 피에스씨는 구월 십일 기준으로 삼만 삼천오십 원, 천구백팔십삼억이고 외국인이 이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는 수익률은 배당 수익률은 삼 점 구삼, 오 년 평균이 삼 점 육 퍼센트로 알고 있어요. 요번, 요번 연도는 사 점 일 퍼센트인가 그렇고, 동일업종 피이알이 칠 배, 얘들은 요번 그 반기를 피이알로 계산했을 때 한 육 배 정도 나왔고, 영업이익률을 계산했을 때 한 오 배 정도가 나왔다. 배당, 저배당, 저평가 매력 골고루 갖춘 스몰 캡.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내가 봐도. 금화피에스시 목표 삼만 오천, 삼만 팔천으로 향상. 배당 수익률과 피비알, 그리고 저퍼, 요런 걸 맞다. 자, 가보자. 요거는 좀 이따 볼, 나중에 보도록 하고, 자, 종목 분석을 들어가서 간단히 김성기 외 십삼 인이, 김성기가 창업주, 그리고 김동진이 첫째 아들, 김경태가 둘째 아들. 김경태는 어, 금화피에스시, 김동진은 입사한 지 사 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가 엔에스컴퍼니인가 그 회사를 넘겨받았고 경영을 하고, 여기는 P, 금화피에스시, 여기는 이십 몇 년간, 어, 인수하고 요렇게 있고, 여기서 테턴 캐피탈 파트너스가 십삼 퍼센트, 그리고 홍석도라는 사람이 어, 그거 뭐 홍석도 육 퍼센트 가지고 있고, 박정혜, 홍지연, 홍호태, 이건 어딘가 슈퍼개미인 줄 알았는데 슈퍼개미가 아니네, 맞지? 그리고 피델리티 외국계 지분, 요게 비츠로셀도 투자한 피델리티가 구 점 구 퍼센트, 요렇게 외국 지분이 구십, 이십 몇 프로가 돼. 그러면 이십 몇 프로에서 홍석도 외에 이인이 십이 퍼센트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잖아. 그리고 요 특수관계자 요, 요것도 삼십 몇 프로고, 그러니까 경영권 분쟁은 언제든지 사바사바 하면은 할 수도 있을 수도 있을 수 있다. <laughs> 있을 수 있다. 자, 연간 재무제표를 보면 이거는 매출액은 크게 변동이 없어. 발전소의 경정비, 뭐 경상정비를 터빈이나 이런 것들, 발전기 그거 돌아가는 거, 터빈 그거를 이렇게 계속 관리하고 잘 돌아가고 진동 이런 거 체크하는 거라 가지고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될 수는 없어. 새로운 거를 수주하든지 플랜트를 올리면 몰라도. 그래, 십육 년에 이천삼백억, 십칠 년에 이천억, 이천삼백억, 이천억, 이천삼백억 뭐 이런 식으로 들쭉날쭉 하면서 그렇다고 매출이 막 폭발적으로 증가하진 않는 이런 상태. 영업이익은 어, 이백칠십억 정도. 처음에는 십육 년에는 이백구십억, 삼백삼십억, 사백십억, 삼백사십억, 이백칠십억 이런 식으로. 자산 총계가 이천백억에서 이천구백억으로 불어났고, 부채가 사백육십억에서 삼백육십오억으로 감소됐어. 부채가 감소됐다라는 거는 돈을 빌리든지 아니면은, 아, 부채 총계니까 돈을 갚는 수밖에 없지, 맞지? 자, 부채 총계, 부채율이 아니니까. 자본 총계는 천육백팔십칠억에서 이천오백칠십육억으로, 자본은 내 거잖아. 천육백억에서 이천오백억으로 거의 천억 가까이가 올랐다. 자, 자본금이 삼십억에서 오 년간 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변동이 없다. 삼십억. 액면가 오백 원짜리고 육백만 주, 육오 삼십, 삼백삼십억. 그러니까 바-, 처음에 회사를 설립할 때 코스닥에 상장할 때 이 그 유상증자를 하면서 그때 이십, 이천일 년도인가 그때 이천 년도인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자본 변동이, 자본금이 변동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굳이 내가 회사에 자본금을 안 땡겨도 돈 버는데 문제가 없다는 소리와 똑같은 말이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해마다 계속 플러스가 발생됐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계속 마이너스 되다가 이천이십 년에 조금 플러스, 재무활동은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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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그 배당을 잘 주고 있고 그 차입금을 잘 갖고 있고, 이렇게 볼 수, 보면 된다. 이자 발생 부채는 이십구억에서 지금 삼십팔억으로 한 십억 정도 증가됐는데 부채율이 십, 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의미 없는 거지. 부채율이 십, 자본 유보율이라는 거는 오천사백 퍼센트에서 십육 년도에 지금 팔천오백 퍼센트가 됐다. 요 부분 꼴로 계산할게 팔천팔백 퍼센트던데 팔십팔 배란 말이야. 자본금에. 자본금 얼마고? 자본금 삼십억에 팔천팔백 퍼센트, 삼팔 이십사, 삼팔 이십사. 이천칠백억 정도는 회사에 녹아들어있다 이거지. 자본보다 남는 돈이. 그러니까 자본 유보율, 자본, 자본 유보율이란다. 자본 잉여금에서 배당금을 주는데 얘들은 이렇게 높은 유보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높은 유보율을 가지고 있는 데가 케이씨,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만 배잖아, 만 배. 그러니까 백 배. 얘들은 팔십팔 배고, 그러고 뭐, 뭐 비츠로셀이 아니고 그 어디고 얼마 전에 공부했던 것도 에이치알에스 거기도 유보율 좀 높고, 또 저쪽 어디고 소프트디자인 같은 경우는 유보율이 낮고 백 몇 프로, 그거는 사모투자회사니까 모을 필요 없는 거고, 또 동원개발 유보율이 높고, 모터닉 같은 것도 유보율이 높고. 자, 피비알 수치가 영 점대, 십, 십팔 년부터 영 점대에 들어서서 영, 일보다 낮으면 저, 저 피비알이라는 거잖아, 맞지? 현금 배당은 구백 원, 구백 원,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이런 식으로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이 사, 삼 점 육 퍼센트 정도가 나오더라. 삼 년 평균 사 점 삼, 사 점 사, 사 점 사. 와, 완전히 배당주다, 맞죠? 최근 삼 년간은, 최근 삼 년간은 배당주다. 자, 분기로 한번 볼까, 분기. 분기 매출로 봤을 때 분기 매출 구백구억에서 이천이십 년 이 분기 구백억이네. 삼 분기는 사백억, 오백억, 오백억, 칠백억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천이십, 요, 이때는 영업이익이 이백억이면 뭐 이렇게 원가나 이런 것들이 뭐 변동이 있었겠지. 요건 무시하고 이천이십 년 삼 분기에서 사백억에 영업이익 십오억, 십팔억, 삼십구억, 백삼십구억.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가 이렇게 백삼십구억 올라갔네. 이 분기가 올라가네. 이 분기가 올라가네, 맞지? 그래서 자, 또 넘어가 보자. 그러니까 얘는 잘 나온다 이거지. 수치가 깔끔하다 이거지. 여기 보면 경상정비라는 거는 발전소, 뭐 남동화력, 북, 서부화력, 뭐 북부화력, 뭐 서부발전, 남, 남부발전, 북부발전, 동부발전 뭐 이런 식으로 지역마다 이제 화력발전소나 이런 게 발전소가 있잖아. 발전소, 수력발전소나 발전소가 있으면 전기를 만들라 그러면은 자전거, 자전거 타다 보면 이렇게 그거 예전에 발전기 탁 갖다 대면 발통에 떼가지고 막 돌아가면서 거기서 발전 이래서 전기가 발생되잖아요. 음극, 양극 막 돌아가면서. 그런 것처럼 태양광은 다르겠지만 온도를 끓이면은 그 압으로 인해서 터빈을 돌리는 거. 수력 발전 같은 경우는 물이 흐르면은 거기에 그 프로펠러를 달아놓으면 풍차가 돌듯이 여기서 돌면서 음극 양극을 만들어 놓으면 여기 전기가 발생되는 거. 화력은 불을 떼서 물을 끓여서 요거를 전기처럼 떼는 거. 조력은 바닷물이 밀물, 썬물 요거를 이용해서 프로펠러를 달아놓으면 내려갈 때 돌고 들어올 때 돌고. 풍력은 프로펠러 해놓으면은 바람 불면은 비빌비빌 돌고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터빈은 무조건 있어야 된단 말이지. 그런 터빈들을 정비한다. 경상 가벼운 터빈들을 이렇게 자기들이 관리하면서 상조하면서 거기서 이 이게 뭐 베어링은 이상 없는지 진동은 어떤지 미리미리 고장날 거 미리 준비하면서 고치고 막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거는 필수, 나라에서는 필수 기간 산업 중에 하나인 전기가 끊어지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의 하나인 거니까 고매출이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발전소 설비 플랜트란 말이지, 엔지니어링 제조, 그리고 자동차 부품 회사도 요거 하나 있어. 금화전자라고 한 육십억 정도 매출 올려. 얼마 안 돼. 오 점 칠 퍼센트. 그리고 기타 육 퍼센트 요렇게 해서 포트폴리오가 칠 대 일 대 일 대 일 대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연구비는 생각보다 많이 쓰진 않아. 팔억 정도를 쓰고 매출액의 영 점 삼 퍼센트를 쓴다. 평균 근속연수는 팔 년. 사십 년 역사에 팔 년이 같으면 뭐 크게 높은 건 아니다, 맞지? 자, 이천이십 년에 유상, 이천 년에 유상증자를 해서 시장 공모를 했는데 그 주식이 계속, 계속 연결된 거지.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 그러니까 새로운 주식을 발행하지 않더라도 돈을 땡기고 돈을 쓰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다. 그러니까 굳이 은행에 돈을 안 빌리는 거지. 은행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채나 이런 걸 발행하는 거지. 관계회사는 클린 파, 글린트 파트너스, 여기는 이렇게 뭐 슬러지를 이용해가지고 여기 요게 끌 거, 클 것 같고, 금화 씨엔이는 원자력 뭐 이런 것들 발전, 금화전자 자동차 부품, 금화 필리핀 발전, 엔에스 컴퍼니가 이제 첫째 아들이 가 있는 엠엔에스 컴퍼니, 그리고 내 채널 요렇게 있다. 내 채널은 뭐야? 연결 대상 회사 요렇게 있다. 자, 또 넘어가면은 요는 재무가 너무 탄탄해서 어, 한번 볼까? 그래도 재무를 이거 보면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매출액 이천삼백억 중에 영업이익 이백억, 영업이익률 십일 퍼센트잖아. 분기별로 볼까? 요번 분기 요번 분기 십칠 퍼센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십삼 퍼센트, 일 분기는 영업이익률 칠 퍼센트, 순이익률 팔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경상정비를 하고 플랜트 건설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조금 들쭉날쭉 하는 게 있어. 뭐 이렇게 새로운 또 사업을 하든지 뭐 이러면 또 얘들 또 캐시카우를 찾으려고 막 하고는 있는데, 일단은 뭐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발전소 경상정비하는 민간업체 중에는 공기업에서 발전소를 관리하는 거 말고는 민간업체 중에는 얘들이 탑이니까 그 중에 어, 걱정이 없다. 재무상태표 부채율 십육 퍼센트, 부채율은 십육 퍼센트, 자산 총계 삼천억 중에 부채가 사백억, 나머지는 뭐다? 자본이란 말이지. 부채 사백사십일억, 자산이 삼천백오억, 부채를 빼면 뭐다? 나머지 자본이잖아. 엄청난 거지. 그리고 현금 흐름표, 영업활동 현금 흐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의미 없다. 의미 없다. 너무 잘 나온다. 투자 지표를 봤을 때는 또 이제 분기별로 보자. 최근 거 매출액 칠백팔십칠억에 이 분기 매출액 오백육십삼억에 이런 식으로 알오이는 십이 퍼센트, 알오이는 십삼 퍼센트, 이 분기, 일 분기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에는 알오이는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변화가 있다. 매출 총 이익률은 원가를 뺐을 때 이익률이거든. 원가를 뺐을 때 원가가 한 칠십육 퍼센트 나온단 말이지. 여기는 원가 구십 퍼센트 나왔고, 여기는 원가가 이십일 년, 이십 년 사 분기에는 원가가 구십일 퍼센트 나왔다 보면 되고, 팔십팔 퍼센트 원가가 팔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거기서 판관비를 뺐을 때 영업이익이 나왔다. 영업이익이, 영업이익률은 이십 퍼센트가 될 때가 있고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 퍼센트, 아, 십 퍼센트 라인에 이런 식으로 되기도 한다. 순이익률도 최근 일, 이 분기 합치면은 한 십일 퍼센트, 팔 퍼센트에서 이 나누면 어, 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가 영업이익률이 나오고, 알오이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알오, 알로 시작되는 건 무조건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백분율이니까 P로 시작되는 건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 P 시작하는 거 비피에스, 뭐 피비알, 피이알 뭐 이런 거, 피이알 오 점 팔삼, 내가 계산했을 때 육 점 얼마 나왔어. 육 점 얼마. 피씨알, 피비알, 피비알이 영 점대. 왜 장치 산업이다 보니까 땅을 나중에 팔아도 돈이 더 된다. 지금 자산 가치보다, 주가보다 자산 가치가 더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배당은 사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 어, 최근 오 년 동안은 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돼 있다. 이거 볼 거 없다 이제 이거는. 지분 현황만 한번 보자. 지분 현황 여기에 매수가, 여기서 매수를 했다라는 거고, 여기 연두색이, 연두색이 매수했다는 거잖아. 이거 연, 매도, 매도, 매수, 수정 주가 필요 없고, 매수가는 이때 샀는데 주가는 이럴 때. 이거 뭐지? 매수가 아, 삼만 원일 때도 샀단 말이네. 수정 주가 삼만 원, 매수가, 매도가, 수정 주가, 주가가 이런데 모르겠다. 자, 김성기가 대주주, 최근에 증여를, 증여를 통해서 일 점 육 퍼센트를 이렇게 넘겼네, 맞지? 십오 점 칠육칠에서, 아니다, 십오 점 칠, 십, 십육 점 몇 프로에서 요번에 일 점 육 퍼센트를 팔았다. 변동주식수 마이너스 구만 칠천 주. 김동진, 첫째 아들 김경태, 요번에 영 점 삼칠 변동지분 요렇게 늘어났네. 이천이십이 년 십오일, 이십 년 최경수가 조금씩 이게 다, 다 농갈아줬다, 맞지? 자, 피델리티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그 매수, 장내 매수 계속 좀 좀 조금씩 사고 있단 말이지. 피델리티가 요거, 요거 비츠로셀, 어, 비츠로셀을 투자했던 회사, 그 회사. 자, 십 퍼센트 이상 주주는 테톤 캐피탈 십칠 년 팔월에 최종 거래했는데 지금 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홍석도 육 퍼센트, 박정혜, 홍석도와 아이들 요렇게 해서 요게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그러니까 홍석도와 템플턴 그리고 피델리티가 합치면은 아까 말처럼 지분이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넘으니까 그 특수관계자 삼십육 퍼센트와 경영권 분쟁이 충분히 발생할 수도 있는, 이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누구 편인지 모르겠지만 할 수도 있는 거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래 되면 경영권 분쟁이 발생되면 뭐가 좋다? 주주들은 thank you지. 왜? 서로 살라 그러니까. 오, 가치는 오를 거잖아, 맞지? 아시아나 그거 뭐고 왕자들의 난, 딸내미들 난 발생할 때 주가 엄청나게 올랐잖아, 맞지? 그런 것처럼 그런 호재도 발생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요걸 마무리 지으러 이제 가보자. 마무리 지으러 가보자. 자, 요거는 일월 일일 기준, 일월 일일이란다. 요거 어, 금화피에스시 매출은 우상향이라고 보긴 그래. 그냥 수평으로 달리고 있고, 영업이익률은 두 자리에 나왔을 때도 있고 한 자리에 나왔을 수도 있는데, 최근에는 분기 실적으로는 영업이익률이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십칠 퍼센트 이렇게 나왔다. 하지만 해마다 그 연, 연으로 보면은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이 기록하고 있고, 부채율은 한 십육 퍼센트, 유보율이 팔천팔백, 배당률은 최근 삼 년은 사 퍼센트 이상이지만 오 년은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배당을 주고 있다. 피비알은 영 점대. 뭐 할 게 없네, 맞지? 뭐 영업이익이 얘들이 지금 영업이익이 얼마야? 삼십육, 백삼십구억, 백삼십구억. 일삼구 플러스 삼십구는 곱하기 이는 삼백오십억, 삼백오십육억인데 지금 시총이 천구백팔십육억, 천구백팔십육 나누기 삼백오십육은 피알 오 점 오, 영업이익률로 계산해도 피이알이 오 점 오 정도 나온다. 영업이익률 시총 계산할 때, 아, 시총이라도 피이알 계산할 때 순이익 나누기 시총을 하는데, 내가 순이익을 안 하는 이유가 순이익은 오염될 수 있는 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영업과는 상관없이 그냥 영업이익으로 해도 그럼 각자 마음이니까. 그래서 해서 영업, 영업이익으로 계산했을 때는 피이알이 오, 그냥 정상적으로 하면은 그냥 순이익 나누기 주식수로 하면 피이알이 육 정도 나오더라. 자, 이렇게 해서 일부터 십까지 모르면 오, 어, 좋으면은 십에 가깝고 안 좋으면은 일에 가까운 그런 나만의 점수 가지고 싶은가? 돈 잘 벌 것 같은가? 그리고 지금인가? 싸냐? 경영자는 걱정 안 하겠냐? 알오이는 삼 퍼센트당 일 점, 그리고 영업이익률 사 퍼센트당 일 점에서 총점을 매기고 그 점수와 포-, 포함 안 되는 거 위험한가? 자식에게 무엇을 뭐라 이런 걸로 항목을 나눠봤는데, 어, 요 옆에 뭐 자세히 보면 있겠지만 이때까지 그 해놓은 거를 나는 가지고 싶은 거에 팔 점을 줬어. 팔 점. 이거는 매력이 배당주도 되고 저평가 받고 있다라고 판단해야 되고, 피비알, 저퍼, 저피비알, 배당, 고배당, 그리고 또 뭐 있노? 어, 경영권 분쟁까지. 그리고 그 이 사업이 발전 관리하는 거라 가지고 플랜트도 있고 건설 플랜트도 있지만 발전소에 전기를 그 원활하게 어, 생산하기 위한 얘들이 항상 상주해서 거기서 하게 되는 원가가 안 들어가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팔 점을 줬고, 돈 잘 벌 것 같은 거에 칠 점을 줬어. 이거는 국가의 기간 산업 중에 하나인 발전 이런 것들은 발전 설비는 계속 늘려야 되거든. 뭐 탈원전 해가지고 원자력 시설은 안 늘리겠지만 원자력 말고 신재생 에너지로 일해주는 거는 풍력이나 태양광이나 뭐 조력이나 이런 거는 늘릴 수밖에 없거든. 늘리면 뭐다? 그것도 맹터빈 돌아가서 전기를 발생시키면 그걸 상주하고 있으면서 그게, 어, 부서지지 않도록 미리미리 예방 정비하면서 오버홀하면서 고쳐가면서 써야 되잖아, 맞지? 그러려면 어딘 회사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금화 피에스씨 같은 회사가 상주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어, 돈을 주면서 잘 돌아가게끔 관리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돈 잘 벌 것 같은 분야에 꾸준하게 막 폭발적인 성장은 없을 것 같아. 왜? 이게 발전소를 그 나라의 내수의 발전소가, 내수 발전소가 뭐 확 확 짓고 그럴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니까. 지금인가에 나에게 칠 점을 줬어. 지금인가에. 지금 피알이 낮고 영업이익률 피알도 오 점대니까 지금인가에 낮고, 그리고 주식수도 육백만 주밖에 안 되니까 무중을 무상증자를 한다 하더라도 하기사 이십 년 전에 육백만 주가 지금까지 안 바뀌었으면 무상증자 지금이라도 하겠나, 맞지? 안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래, 이거는 배당주로 가지고 있으면 되니. 그 경, 싸냐에서 팔 점, 어, 동일업종 피이알보다 낮고 영업이익 대비 오 점 나오고 그냥 피이알은 칠, 육 점 나오고 알오이는 십일 정도 나오고, 그럼 뭐 생산관리 전기 없이는 살 수 없고, 그러니까 뭐 요런 거는 그냥 다 어찌 보면 성장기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민간업체 중에서는 최고고, 경영자는 에서는 이렇게 진짜 불모지에서 이거를 관리하는 것들, 전기 생산하는 것들, 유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불모지, 불모지에서 이렇게 키워왔다라는 거에서 경영자는 높은 점수를 주고, 이, 요즘같이 코스닥, 코스피 배당도 생각보다 많이 안 주는데, 어, 사 점 삼 퍼센트, 최근 삼 년간 사 퍼센트, 오 년간 삼 점 육 퍼센트씩 줬다라는 거는 어, 큰 박수 쳐줄 만하다. 그럼 이 정도 큰 회사, 돈 있는 회사 같으면 유보율이 팔천팔백 퍼센트나 있으니까 이런 데는 그냥 분기배당, 삼성전자처럼, 삼성전자 석 달에 한 번씩 주잖아. 삼, 사, 십이, 네 번. 얘들도 월배당해도 한 달에 한 팔억 정도의 현금만 있어도 월배당 가능할 것 같아. 얘들의, 야들 현금성 자산이 삼백 얼마인가 이랬거든. 월 팔억이면 현금이 얘들 기준으로서는 그렇게 많이 드는 건 아닌 거라고 보거든. 일 년에 뭐, 뭐 칠십몇 억 주는 거나 월 팔억 정도 주는 거나 뭐 차이 있는 맞지? 팔억 미만은 주는 거나. 그래, 그래도 사 퍼센트거든 그게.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생각해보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아직 안 하겠지. 유보율이 팔천팔백 퍼센트나 있는 거야. 그런, 그런 데다 돈 써라. 자, 걱정 안 하겠냐? 아까 말했다시피 높은 유보율, 부채율은 십육 퍼센트, 뭐 당좌 비율은 사백구십 퍼센트, 뭐 발전소를 안 지을 것도 아니고 발전소를 짓든지 관리하는 거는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다. 알오이는 십일 점 삼칠 퍼센트 나와서 삼 점당 일 점이라서 사 점 삼사십이, 사 점을 줬고, 영업이익률은 십삼 퍼센트, 사 점당 일 점 사사십육, 사 점을 줬다. 그래서 총점 오십사 점이고 나누기 팔을 하니까 육 점 팔 점이 나왔다. 육 점 팔 점 높은 거지. 어, 위험한가? 아이엠에프, 서브프라임, 구일일 테러, 금융위기, 이스, 뭐 이집트발, 이집트로 아니란다, 그리스발, 뭐 이런 것들, 뭐 오만 거 다 견뎌서 이때까지 왔기 때문에 뭐 얘들한테 뭐 금융위기나 이런 게 닥쳐도 크게 문제 있겠나? 유보율이 팔천팔백 퍼센트인데. 그렇다 전기 안 쓸 수도, 안 쓰고 그럴 수도 없잖아. 아무리 힘들어도 전기는 계속 생산하고 해야 되거든. 의미 없다. 자식에게 이거를 주겠냐? 일 점 줬지. 자식에게 굳이 이걸 줄 필요 있나? 더 나은 것도 천지겠네, 맞지? 자식한테 줄 거는 자식 세대에서 바라볼, 이것도 좀 보면 자식 세대에서 전기는 맞지? 괜찮을 것 같다. 무엇을 돈을 버나? 얘들 경상정비, 이게 발전소의 정비 요런 것들 하는데 천이십칠억, 발전소 건설 플랜트가 구십칠억, 전기공사 팔억, 해외공사 팔십억, 엔지니어링 제조가 칠십이억, 자동차 부품 제조가 육십이억, 전기 매출 영 점 일억, 그래서 합쳐가지고 천삼백오십억 이렇게 올렸. 전반기는 천사백사억, 전반기보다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천삼백오십억 정도의 매출을 올렸다.
아, 요거는 배당주로 추천한다. 배당주면서 성장할 수 있고, 내가 만약에 배당을 한다면 금화피씨에스, 그리고 모토닉, 그리고 동원개발, 한화, 한화 짱만데, 어, 요런 회사들 거의 시-, 뭐 회사가 부도나더라도 거의 돌려주는 게 더 많고, 요런 것들만 모아도 맞지? 괜찮을 것 같은데. 동개발 최근에 한 몇, 한 사 일 상간으로 팔백억, 팔백억, 천육백억의 수주를 올렸거든. 육천육백억, 육천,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운 일 년 매출을 최근에 올렸다니까, 사 일 동안. 동개발도 괜찮고, 이것도 배당주로 손색이 없다. 손색이 없다. 그리고 차세대 이제 먹거리로 할 수 있는 것도 찾고 있고, 얘들이 스스로가 발전만 하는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를 계속 늘리려고 하고 있고, 그런 거 봤을 때는 어, 금화피씨에스 아주 매력 있다. 끝.